그래?
어쨌든 근데 이때는 진 게 맞네 지금 보니까.
누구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냐?
어?
누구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누구 정도?
어, 어,
전력 윷놀이로? 나는 이런 류의 게임을 워낙 좋아하고 선호하니까 누구 정도가 아니라 누구든 간에 말의 또 표현이 다르지 나는.
어. 아우. 아, 그래? 하면 이길 수 있냐? 내가 상금 걸고?
아, 그래?
어.
약간 지는 캐는 아니잖아.
<laughs> 네가 네가 요한이 서포터, 내가 연승이 서포터. 그러니까 너는 이건 거야. 개인주의 극치를 달리는 게,
아, 뭐 개인주의 극치야.
아, 내 거 아니니까 난 몰라.
아, 아니야.
어? 네가 하고 그다음 요한이 하고 그다음 나하고 연승이하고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전략윷놀이가 원래 오래 걸리잖아. 너 옛날에도 많이 했었지?
그지, 어. 응.
어?
예전에 성규랑도 되게 오래 하고 그랬지.
어, 오래 걸리잖아. 그날 게임한 게 거의 한 십오 분 정도 만에 끝났거든.
음.
두 턴 만에 끝났어. 두 바퀴 만에. 요한이 차례 두 번 동안 다 백도 나와가지고 출루를 못했어.
그거는 약간 재수가 없었던 거 아니야?
그게 왜 재수? 너는 모든 걸 재수로 하냐? 어?
그 당시에 그거는 모르겠어.
어.
그렇게 박빙의 승부를 내가 했었나? 예, 나는 뭐,
박빙이의 승부가 아니었지. 일방적인 승부였지.
아이, 뭐 일방적이.
그래가지고 네가 인터뷰 때 뭐라고 했는지 내가 보여줄까?
아니, 기억이 안 나니까 이거 뭐 말 못하겠네.
너 인터뷰 때 뭐라고 했는지 내가 보여줄게.
그런 게 있어?
그럼.
그만 봐, 그만 봐.
아, 아니. 이거 봐봐.
<laughs> 뭐가 나왔네.
네가 네가 여기서 여기서 이거를 봐야 돼. 네가 마지막 인터뷰 뭐라고 했는지. <laughs> 또 뭐 나왔지? 또 육 나왔지?
제가 정말 졌고
네 인터뷰.
응?
네 인터뷰 봐봐.
음, 내가 뭐라고 했지?
읽히고 완전히 저쪽 팀에 읽히고 이렇게 또 처참하게 진 거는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제가 정말 졌고 제가 마치 떨어진 떨어진 것처럼 지금 분노가 심하고.
분노가 심하다고 네가 지금.
이래서 내, 이래서 내 기억이 없구나. 어? 이래서 내가 이날을 지웠나봐 머리에서. 어?
어.
<laughs>
너 이날 회식 갔을 때도 계속 나한테 뭐라 그랬잖아. 기억 안 나지?
아, 뭐 항상 이길 순 없잖아.
어. 그래서 네가 그때 뭐라 했냐면, 야, 근데 어떻게 두모 두윷 거리 나오냐? 이랬더니 두모까지는 우리도 전략을 짰대. 근데 유시 나왔을 때는 그건 우리 전략을 짜서 유시 나온 게 아니고 요한이 형이랑 싸운 다음에 아무거나 내자고 해가지고 둘 다 전에 또 유시 나오니까 아, 우리는 어떻게 해도 안 되나 보다. 그냥 이렇게 그날 됐대. 나는 개인적으로 이런 류의 게임을 좋아하거든.
그런 거 같아. 근데 나도 이런 류 게임을 좋아해, 좋아해.
어.
맞아.
어.
근데 이번 이때는 기억은 안 났지만은 지금 보니까 이때는 졌네.
어.
어, 인정해.
어.
인정합니다. 이때는 졌네. 어? 이때는 졌네. 근데 만약에 요때 데스매치에 요원형이 가고 내가 서포터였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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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지만 데스매치에 간 게 나였으면은 또 달랐을 수도 있어.
어. 아, 또 달랐어?
달랐을 수도 있어.
야, 씨.
서포터가 아니라 내가 메인이 있었으면은 뭐 그럴 수도 있다 그것이지.
어, 네가 메인이었으면 또 달랐다 이거야? 그래?
어쨌든 근데 이때는 진 게 맞네 지금 보니까.
누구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냐?
어?
누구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누구 정도?
어.
전력 윷놀이로?
어.
나는 이런 류의 게임을 워낙 좋아하고 선호하니까 누구 정도가 아니라 누구든 간에 말의 좀 표현이 다르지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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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그래? 조준호랑 하면 이길 수 있냐? 내가 상금 걸고?
아, 그게?
어.
약간 지는 캐는 아니잖아?
<laughs>
<laughs> 어? 준호는 약간 좀 몸으로 쓰는 그, 그런 거 아닌가? 어?
어, 아니야. 근데 자기는 머리 쪽이라고 생각해.
어. 뭐 착각은 제하지만 지는 캐는 아니잖아.
어.
<laughs> 어? 그냥 오버워치 가고 그래야지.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야, 윷놀이 하면 업어서 잘 가나 보다.
아, 뭐 그럴 수 있겠지.
아니, 내가 상금 걸면은 둘이 매치 가능합니까?
뭐 가능하긴 하겠지. 하면은 근데 뭐 일 대일로?
어, 일 대일이지.
어, 일 대일도 뭐 가능하겠지.
어, 누구 서포터 필요 없이 가능해?
가능하지 하면은. 어.
어, 이길 자신 있는 거죠. 이기는 사람은 상금을 받고 지는 사람은 벌칙 수행하면은.
말해 뭐해. 어.
오케이야, 코리아? 코리아? 알았어. 그러면은 지는 사람은 취두부 한 조각 먹기 어떠냐? 넌 이기 있잖아.
아, 이기지.
어.
이기지.
지는 사람 취두부 한 조각 먹기. 이기는 사람은 상금. 넌 자신 있으니까.
아, 난 자신이야 있지.
오케이?
응, 나는 뭐 상관없어.
어, 어, 좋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한번 가도록 하자. 어? 내가 한번 매치를 한번, 네가 지금 이렇게 아, 이, 이날은 좀 그랬나 봐. 내가 데스매치 상황이 아니어서 그랬던 것 같아라고 얘기하니까 데스매치 상황 정도의 압박감이 있어야 되잖아.
그지. 흔히 말하는 그냥 친선게임 이런 게임은 열심히 하려고 해도 머리가 안 돌아가 그냥.
어. 어, 그지? 어, 어.
어, 이게 도파민이 안 돼가지고. 어.
이게 무슨 뭐 막 뭐 이렇게 해보, 이때에 저 자리에 앉아보지 못한 사람들은 그게 안 나, 모르는 얘기지. 그지? 어? 그러면은 그 정도의 고통을 받, 아, 이거면은 씨발 데스매치에 떨어지는 게 낫겠다 라고 할 정도의 벌칙이면은 가능하잖아. 돌아가잖아. 그러면 저 취두부 한번 갖고 와봐. 냄새만 맡아보고.
아, 냄새 왜 맡아 지금?
어? 아, 네가 그래야지 저기를 알지.
아니 근데 사무실에 취두부, 취두부를 원래 준비를 해놓는 데가 있나?
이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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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바로. 내가 얼마 전에 옛날에 이거 프로그램 하던 작가 결혼식 사회 봐주고 선물로 받았어. 네가 그런 걸 느끼게끔 냄새만 맡아봐. 안 따고, 안 따고, 안 따고, 안 따고는 괜찮잖아.
안 따고? 안 따고? 어, 안 따고. 그냥 지금 봉투 열고 맡으면 되잖아.
응, 여기.
아!
어때?
아,
데스매치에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나?
아, 나, 나 살면서 이 냄새 처음 맡아보거든, 취두부를.
어, <laughs> 지금 냄새 맡아봐?
와, 화생방인데 이거 거의? 화생방인데? 야, 와, 이걸 좋아해서 먹는 사람이 있구나.
어. 아, 그럼 이거 먹는 거야, 중국 사람들. 우리나라 청국장처럼.
아, 너무 방심해가지고 너무 크게 마셨다. 아. 와, 이게 지금 닫힌 상태잖아.
어, 다친 거야. 어? 다친 거야, 이게. 뚜껑을 안 연 거야.
아, 저 심장 박동수는 겁나 올라갔어요 갑자기 지금. 놀, 놀래가지고 지금 깜짝 놀라.
어떤 냄새냐? 어떤 냄새? 어떤 냄새야?
이거는 일단 뭔가 개 썩은 냄새인데 이거 <laughs> 진짜 개 썩은 냄새인데 이거는.
어, 개썩은 냄새지. 평생 이런 냄새를 맡아본 적이 없지. 어떤 냄새와 비교를 할 수가 없어.
아,
그래서 취두부 냄새를 맡아본 다음에는 이런 이상한 냄새가 났을 때 우와, 이거 취두부야 뭐야 이렇게 나오지. 야, 너 진짜 방심하고 맡아가지고 제대로 먹었다. 어?
음, 아우.
지는 사람은 이거 한 조각 먹기 하고 할 수 있어? 데스매치보다 더 떨리지.
굳이 이걸 내가 왜 해야 되는데?
아이, 사, 이긴 다음에 넌 상금이냐 상금.
<laughs> 어? 아, 이게 근데 어, 아 그만큼의 뭐 상금이 뭐 이제 뭐 딱 대비하게 돼 있으면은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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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만들어 놓으면은 어, 할 이유는 있어.
뭘, 뭘 만들어 놓으면?
아, 정말 이거 질 때 취두부 대비 리스크가 있으니까 어, 그에 대비 뭐 상금도 잘 걸어놓고 딱 해가지고 잘 해놓으면은 할 여지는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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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하나 조건이 있어.
뭐, 어.
내가 이길 경우에는 형이 먹어야 돼.
그럼 너랑 나랑 전략 윷놀이를 해야지.
에이, 하던가 그러면.
어? 어? 걸고 할까?
<laughs> 진, 진숙인데 똥 밟았네.
어? 어?
어. <laughs> 진짜 씨.
근데 난 방송에서 많이 먹어봤거든.
아, 이거 먹어봤어?
어. 냄새가 더 심하지 먹는 거는 괜찮아. 청국장하고 똑같아.
이거는 먹을, 먹을 때 무조건 코 막고 먹어야겠는데 이거.
청국장하고 똑같아. 너 청국장 만약에 외국 사람이 처음 맡아보면 어! 이러잖아.
아우, 난 청국장은 되게 좋아하는데 이건 청국장하고 비교할 게 아닌데.
맛은 괜찮아. 어. 아니, 맛은 괜찮아. 청국장 같아. 어때요?
아,
그래야지 예고를 내지.
이 형 무슨 컨텐츠 만들려고 혈안이 됐네 지금.
아이, 그럼요.
<laughs>
얼마나 사람들이 원하는데.
일단 한번 뭐 기획 짜가지고 한번 알려줘. 그럼 한번 생각해볼게.
어, 우리는 생각해보는 게 없어. 여기서 콜이냐 폴드냐. 아실만한 분이 그래요. 자, 여러분, 홍진호 대 조준호, 조준호 대 홍진호 전략 윷놀이 게임. 전략 윷놀이를 지니어스 게임에서 홍진호는 총 그럼 네 번을 했습니다. 네 번의 유경험자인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포커 플레이어이면서 지니어스 시즌 원의 우승자.
아니 내가 이게 요렇게 하면 내가 리스크가 너무 커. 내가 뭐 이거 지금 요거 한다고 내가 뭐 부경화 드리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내가 지니어스 우승자 출신이야, 내가 포커 플레이어인데 지면 취두부 먹어야 되지, 지면 개망신 당하지, 지면은 내가 어 걔 지는 게 아니잖아 라고 했는데 갑자기 뭐 분명 또 뭐 어?
아,
썸네일 막 홍진호 막 툭 맞는 거 막 만들 거고 분명히 어?
<laughs> 근데 야, 이기면은 끝나는 거야.
뻔한 아니야. 내가 이렇게 제물 대줘야 돼 내가 왜? 어. 뭘 이기면 그냥 맨징이지 뭐 그냥.
멘징이라니요. 이기면 이거 살살 긁으면은 어? 역시 홍진호구나. 나오지. 자, 이긴 사람은 상금 획득, 지는 사람은 취두부 한 조각 먹기. 콜이냐 폴드냐.
장고.
아, 장고는 없어요. 여기 장고는 없어요.
<laughs> 할 건데 해도 상관없는데 어차피 근데 한다고 뭐 당장 다음 주 합시다.
응, 응, 음.
여기 안 되니까 일단 또 뭐 하려면 진짜 일정 맞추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우리는 뭐 스케줄 바로 짜죠. 오케이? 콜?
어, 콜, 콜.
아, 콜! 콜 나왔습니다. 자, 아우, 이거 아주 또 재미난 경기가 조만간에 또 나온, 나오겠네요. 아, 아유, 오늘 아무튼 이제 어려운 걸음 해주셔가지고, 어?
네.
너무 고맙고, 다시 한번 지니어스 같은 무대가 있다.
네.
해볼 생각 있나요?
아, 그러면 저 언제든지 해볼 생각 있죠. 저는 워낙 그런 걸 좋아하니까 제가 가서 물론 제가 이제 활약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주면은 물론 개인적인 만족감이나 기쁨도 크겠지만은 굳이 그렇게 못 보여줘도 애초에 내 자신이 그런 좀 경쟁 시스템에 들어가서 경쟁한다는 걸 너무 좋아해서 떨어지고 잘 못하더라도 하는 것 자체를 좋아해요 저는.
응. 음. 음. 어. 아이, 그래요?
네.
그러면 제가 기획을 하나 해도 참여하실 겁니까?
음. 아, 기획을 뭐 이제 뭐, 뭐, 쌈마이로 만들어 놓으면 안 하죠. 네, 좀 재밌게 딱 만들어 놓으면은, 어.
아이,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제대로 저.
예.
아이, 너 이거 하나 먹을래?
아, <laughs> 안 먹어.
어?
냄새 지금 맡았어.
자, 그러면은 제가 좋은 기획을 하면은 출연하시겠다는 의사가 있는 거죠?
아, 정말 재밌게 판 만들어 놓으면은 어, 언제든지 어, 참가 의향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유.
음.
아, 오늘 너무 저희 좋은 시간이었고, 조만간에 조준호와 홍진호, 홍진호와 조준호의 전략 윷놀이 대결 기대하시죠.